우리가 매일 먹는 채소에 농약이 많을 수 있다는 거 아셨어요? 지금부터 농약 검출량이 가장 많은 녀석들 탑 파이브를 파헤쳐 볼 거예요. 으, 생각만 해도 왠지 찝찝하다고요? 걱정 마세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지 꿀팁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두 눈 크게 뜨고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농약 덩어리 채소들을 만나볼까요? 오 위 시금치. 겉보기엔 싱싱하고 예쁘지만 농약 검출량도 꽤 높아요. 흐르는 물에 꼼꼼하게 씻는 거 잊지 마세요. 사 위 딸기. 달콤한 유혹, 딸기. 하지만 농약도 조심해야 해요. 딸기는 특히 표면에 농약이 많이 남아있으니 식초물에 담가두었다가 씻으면 효과 up. 삼 위 풋고추. 매콤한 녀석, 풋고추. 풋고추도 농약 검출량이 꽤 높은 편이에요. 꼭지 부분을 잘라내고 깨끗하게 씻어 드세요. 이 위 상추. 쌈 싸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상추. 흙 속에 숨어있던 농약들이 있을 수 있으니 꼼꼼하게 여러 번 씻어주는 게 중요해요. 대망의 일 위. 바로 깻잎입니다. 깻잎은 특유의 향 때문에 많은 사랑을 받지만 농약도 그만큼 많이 묻어있을 수 있어요. 깻잎은 흐르는 물에 씻는 것뿐만 아니라 살짝 데쳐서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어떠셨나요? 우리가 즐겨 먹는 채소들이 이렇게나 농약에 취약하다니 조금 충격적이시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꼼꼼하게 씻고 데치고 식초물에 담가두는 등 우리에겐 농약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방법이 있잖아요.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잊지 말고 건강한 식생활 하세요. 그럼 안녕.